어, 이제 청년 세대들이 우리보다 되게 더 빠르잖아요.
네.
능력도 더 좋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십 년이 아니라 뭐 오 년, 뭐 길어도 십 년 안에 에, 정치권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그런데 이게 모든 거를 막아놓은 게 저때, 그러니까 그 제가 스물아홉 살 정치판에 들어가서 마흔아홉 되고 지금 육십셋이잖아요.
음. 네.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바뀌지 않은 것만 양당, 거기에 지역주의에 기반하고 그 다음에 그 인물 중심으로 되어 있는 양당 체제만 바뀌지 않았어요.
음. 아, 양당체제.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것을 이제 좀 바꿔야 되겠는데, 어, 그것은, 어, 양당 기득권 세력들이 스스로, 스스로 개혁이나 혁신을 못합니다.
그렇군요. 네. 음. 아.
저는 그래 오랫동안 정치를 한 사람으로 왜 그 벽이 있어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 벽을 깨야 되는데, 어, 여성의 유리창을 깨듯이 이제 벽을 깨야 돼.
음. 음.
정치, 이, 이 양당 제도의 벽을 깨고, 어, 이제 젊은이들한테 대단히, 우리 청년들한테 대단히 문을 개방하자.
그렇죠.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 이제 삼, 사십 대, 이십, 삼십, 사십이, 어, 국회의 반 정도가 들어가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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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지금 왜냐하면요, 어, 세대가 엄청난 다양성과 변화가 가고 있는데, 어, 제가 대구 어느, 어, 신문사하고 인터뷰하면서 그랬어요.
음. 네. 음.
특히 대구가, 어, 가장 보수적이라 그러고, 뭐 쉽게 말하면 꼴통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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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좌파들이 볼 때는.
예. 네.
그럼 대구가 먼저 깨면 된다.
음.
대구가 이번 지방선거도, 어, 삼십 대, 사십 대 시장 혹은 구청장도 뭐 삼, 사십 대 구청장 이렇게 대구가 인적쇄신을 세대교체를 먼저 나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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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항상 대구는 보수라 해가지고 에헴 하고 있다가 다 처지고 지금 대구 국회의원들 뭐 존재감도 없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거기서 얘기한 게, 어, 보수의 성지라고 자꾸 말하지만은 이제는 세대교체를 통한 보수의 가치를 지키자.
음. 네. 음. 아하.
그러면은, 어, 대구가 삼십, 사십, 빠르면 이십까지 뭐 기초의원, 뭐 광역의원, 뭐 기초단체장, 광역단체장 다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대구가 세대교체의 깃발을 제일 먼저 만들어보자.
음. 음.
그것이 이제 대구의 미래다 이래 보는 거예요.
네.
대구 가면은 답답해요.
음.
대구에 대기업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하.
그럼 대기업 제일 큰 기업이 대구은행이야, 은행.
음. 아, 대기업이 그렇군요.
은행이 제일 큰 기업이야. 그리고 대구에서 저는 대구의 청년들 보면 정말 또 똑똑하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뭐 아무튼 지금 서울에 올라오면은 집값 문제, 그 다음에 생활비 문제, 뭐 아버지 돈 벌어가지고 엄마 아버지 돈 벌어가 다 갖다 대도 안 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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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삼성의 발원지가 사실은 대구인데 현재 대구에는 대기업이 없군요, 정말로.
어, 그게
어, 예, 그렇군요.
대기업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대구 시민들의 한이, 야, 이거 대구에서 똑똑한 애가 태어나서, 어, 도대체 어딜 가라는 거냐?
예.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어디로 막 몰리는 거야.
아, 음,
어디로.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볼 때는 어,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자, 다음에 우리 국회의원 선거 때는 저희들이 그걸 할 겁니다.
네, 음, 예, 음,
다음은 그래 갑니다. 그래서 이제 오히려 대구가 먼저 지방선거를 통해서 어, 이공삼공 사공을 대폭 기초, 어, 의회 기초단체, 광역의회 광역단체, 광역단체장, 기초단체장도 대폭 그런, 어, 세대교체를 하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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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세대교체를 하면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음,
그게 대구에 대기업이 없는 것도 세대교체에 막혀 있어요.
음, 음,
이게 저, 뭐, 나이 든 사람, 저, 지금 국회의원들요, 다 내하고 비슷한 나이야.
네, 음,
그래서 내가, 아, 이 대구가 세대교체하면서 대구가 혁신 변화의 중심 도시만 되면은, 어, 대구가 변방이 아니라, 어, 제삼의 도시로 다시 변화할 수 있다.
음, 음, 네, 네, 음,
왜?
네, 그렇죠.
사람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우리 그 청년들의 트레이닝은요, 스펙뿐만이 아니고 엄청난 노력을 하잖아요.
음, 음, 음,
과연 정치인들이 우리 청년들의 노력에 반의 반이라도 하느냐 그래봐요.
음,
청년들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는데, 지금 정치인들이 청년들의 그 고통 고민, 또 그렇게 삶에 대한, 어, 그러한 그 노력, 그게 반의 반, 반도 아니고 반의 반, 사분의 일이라도 하느냐는 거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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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해보면요, 알게 됩니다.
네.